안녕하세요. 바이크 타는 아빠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서 출발해서 진해를 거쳐서 창원 마산, 옛날 마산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옛날 마산에 가포라는 데가 있는데 그게 유명한 우동집이 하나 있더라고요. 땡땡 한 그릇이라고. 거기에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요새는 추워가지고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멀리 이렇게 투어를 못 가겠어요. 아, 너무 추워요. 지금 뭐 시간이 점심때인데 지금은 탈만한데 그래도 손끝은 조금 시린 것 같아요. 거리는 대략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진해에 들어왔습니다. 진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부산에서 서쪽으로 가려고 하면 어, 자동차 전용 도로를 못 타다 보니까 무조건 이 진해를 통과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진해는 좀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서쪽으로 가려면 이 고가도로, 어, 저 앞에 보이는 고가도로, 그리고 저 고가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터널이 하나 나옵니다. 그 터널은 무조건 지나야 되더라고요. 아, 이게 멀리서 보면 되게 높아, 높, 높아 보입니다. 이거 고가도로. 처음에 여기 지나갈 때 저는 와, 자동차 전용 도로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일전에 구독자분이 한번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. 중고차가 왜 신차보다 비싸냐고. 제가 그 댓글로는 저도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, 그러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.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, 물론 십 년, 이십 년 된 차는 당연히 신차보다는 가격이 많이 다운됩니다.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예를 들어서 일 년, 이 년? 아, 요래된 차는 신차 가격보다 비싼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장복터널입니다. 제가 작년 구월 달에 차를 내렸으니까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돼 가는데, 제가 만약에 이 차, 제가 타고 있는 차를 판다고 했을 때 얼마에 내놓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거꾸로 고민을 해보니까 아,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더라고요. 물론 이 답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지 꼭 맞다는 거는 아닙니다. 제가 이 차를 샀을 때 가격이 있잖아요. 그 가격에 여기 순정 액세서리도 많이 달았습니다.
액세서리를 달고 액세서리와 그거를 설치하는 공임을 들였으니까 그 돈이 벌써 한 백만 원이 넘어가거든요. 그러면 차값에다가 그 비용이 있으니까 이거 뭐 제 차가 아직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, 그러면 제 생각에 차값에다 그, 그 저기 액세서리 가격 공임 백 퍼센트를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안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다 보면 당연히 신차, 신차 차값은 그런 액세서리나 뭐, 뭐 이런 가격이 포함이 안 됐잖아요. 순수 그 차값이니까. 일, 이 년 된 차들이 신차보다 비싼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게 내놓을 것 같으니까, 만약에 뭐 기변을 한다든가 뭐 해서 이 차를 만약에 내놓는다면, 지금 이 상황에서 내놓는다면 차값에다가 그 액세서리 비용을 좀 이래 감안해서 부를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이걸 신차보다 비싸게 내놓을 이유가 없지 않나 싶어요. 물론 뭐 예를 들어서 저기 신차를 기다리시다가 타고는 싶고 막 그러다가 뭐 중고차를 어 비싼 돈을 주고라도 받아서 뭐 탈 수도 있는데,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지 않을까 싶어요. 시세라는 게 뻔할 것 같은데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지금은 창원인데 옛날 마산이죠. 지금 여기는 마산만입니다. 마산만. 저 끝에 보이는 게 가, 저기 마창대교? 옛날에 여기 기찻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기찻길이 없어지고 공원으로 다 바뀌었습니다. 여기는 전부 다 부두였고요. 월영동입니다. 예전에는 이 아파트 하나도 없었어요. 허벌판이었는데. 아, 어떻게 잘 아냐고요? 제가 대학을 여기 마산 요 월영동에 있는 땡남대학교를 다녔습니다. 그 당시만 해도 여기 남부터미널 없을 때였어요. 처음에는 남부터미널도 없어가지고 어, 처음에 학교 다닐 때는 일 학년 때 저기 마산 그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. 저 무슨 동이었지 이제 이름도 생각 안 나네. <laughs> 저쪽 창원 쪽 그 가, 어, 그쪽에 있는 거기서 내려가지고 버스를 타고 학교를 왔어야 됐습니다.
그냥 너무 힘들어 가지고 하숙도 하고 자취도 하고 그렇게 했죠. 지금 보면 그때 하기사 뭐 다들 그런 말 하지만은 그때 이 동네 진짜 허벌판에 땅 좀 사놨으면 <laughs> 돈 안 벌었, 돈 좀 벌었을 것 같은데. 예전에 제가 여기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가포 거기 그냥 일반 그 시골 바다? 시골 바다에 커피숍 뭐 한두 개 있던 그런 뭐라 해야 되노? 해변도 아닌 것이 그냥 바다가 보이는 시골 같은 데였어요. 아, 이 낙엽만, 아, 낙엽이 아니다. 잎사귀 많을 때 오면 이쁠 것 같네요. 여기를 어떻게 알았냐면요, 처음에 요 안에 보면 캠핑장이 있습니다. 그래, 캠핑 갔다가 우연찮게 이 길로 오다가 지나가면서 어? 우동집이 있네? 그러고 이래 찾아보니까 아, 유명한 집이더라고요. 늘 그 캠핑 올 때 주말이다 보니까 지나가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. 줄 서가지고. 아, 그래서 주말에는 여기 못 오겠다. 언젠가는 한번 먹어야 되는데. 아, 그, 그, 맨날 매번 그 생각을 했었어요. 와, 사람 많다.
아버지는 창원에서 횟집을 하신다고 하네요. 아들은 마산에서 우동집을 한답니다.
한 그릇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비주얼이 예술이지 않습니까? 어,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물로 보니까 아, 더 먹음직스럽습니다. 아, 이 배가 부릅니다. <laughs> 한 그릇 먹고 나오니까. 이게 일단 그 후라이드 치킨이라 해야 되나? 닭다리? 와, 크기가 정말 큽니다. 그리고 겉바속촉 정말 잘 튀긴 거고요. 안에는 육즙이 탁탁 터지는데 겉은 바삭바삭하게, 아, 정말 맛있습니다.
그리고 우동은 순한 맛이 있고 매콤한 맛이 있는데 보통 매콤 맛을, 매콤한 맛을 많이 주문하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매콤한 맛 주세요 했는데 이 매콤한 맛이 청소년 이런 친구들은 먹기가 좀 매울 것 같아요. 몰라, 진짜 매운 거 좋아하신 분, 좋아하는 청소년이 아닌 이상은 제가 먹어도 조금 매콤하네요. 어, 저는 다음에 그냥 순한 맛 먹는 게 먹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가격은 구천 원인가? 그렇습니다. 뭐 닭다리 하나에 그 정도는 뭐 적당하지 않나 하는데 레이팅이 제법 깁니다. 아, 이거 장어 구워 먹는 냄새 같은데, 아, 여기 안에 가면 장어구이, 와, 이 맛있는데 많습니다.